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신성이엔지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성이엔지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신성이엔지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태양광 사업과 클린룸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2020년도 매출액 4,824억 원으로 나왔고요. 2021년도에는 4,545억 원으로 나오면서 다소 좀 감소를 했습니다. 다만 작년에 6,641억 원으로 나오면서 다시 좀 개선이 됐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7,812억 원으로 나올 거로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 해당 종목 영업이익을 보면은 2020년도 185억, 2021년도에는 24억으로 나오면서 다소 좀 감소를 했고요. 작년에 210억 원으로 영업이익이 좀 나오면서 다시 좀 개선이 됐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411억 원으로 나올 거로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고요. 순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부터 해서 21년까지 적자를 좀 이어오다가 작년에 실적 turnaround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343억으로. 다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흑자폭이 다소 좀 줄어들 거다라는 게 일단은 시장 컨센입니다. 288억으로 나올 거로 추산을 하고 있고, 1분기 실적 나름대로 좀 견조하게 나왔습니다. 네. 어쨌든 중요한 부분은요, 올해 하반기부터 해서 실적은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170%대에서 150%대 요 정도 수준 유지하고 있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00%대 나타내면서 투자 충분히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외국인 보시면은 매수매도 반복이 됐는데 근래 들어서 일단은 매수세가 좀 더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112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 수급과 좀 반대되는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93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 기관 수급을 보면은요, 네, 한눈에 봐도 순매수가 좀 더 많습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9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 뭐 최근에 일단 금융투자에서 매수가 다시 유입이 되고, 투신에서도 매수가 점진적으로 좀 유입이 되고 있다. 수급은 좀 좋은 쪽으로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신성이엔지 외국인 31만 주 매수가 됐다. 네, 로봇, 그 다음에 태양광 이런 쪽 재료가 붙어주면서 관련 수급도 좋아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 플로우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신성이엔지 드라이룸 고성장의 주가 상승, 목표가 50% 상향 조정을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예전에 신성이엔지도요, 뭐 그 관련 클린룸 뭐 이래가지고 코로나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던 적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최근에 뭐 코로나 재확산 또 이런 부분 또 이슈가 되면서 관련 예전에 코로나 관련주들도 등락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 뭐 이런 쪽으로도 해서 수급이 조금 더 유입이 됐던 부분도 있고요. 어쨌든 그런 부분보다 기본적인 사업 이런 펀더멘탈 이런 쪽으로도 좋은 쪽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아무튼 이 우상향 기조 이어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또 하나 뉴스 플로우로 보면은 경기도와 산단 RE100 지원 사업 본격 추진한다 해서 2026년까지 총 4조 원의 투자를 좀 진행을 해서 산단의 태양광 2.8기가와트 보급을 진행을 한다라는 뉴스가 좀 나와주면서 또 긍정적인 또 재료가 또 붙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좋은 뉴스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실적도 개선이 되면서 거기다가 수급도 개선이 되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뭐 반도체 업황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봉상 보시면은요, 예전에 주가는요, 8,900원대였던 주가 흐름이었습니다. 다만 그 이후에 주가가 폭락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고, 해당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네, 2020년도 네, 상승 흐름 큰 폭으로 나왔다가 네, 이 고점을 지켜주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했었습니다. 다만 이 하락 이후에 반등 또 하락 해서 이중바닥을 좀 만들면서 장기평선 지금 돌파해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고요. 거기다가 거래량도 계속적으로 증가되면서 이 앞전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봉상 보시면은 네, 그 일봉상 보시면은요, 네, 변동성이 엄청납니다. 네, 변동성이 엄청 나왔던 그런 종목인데 중요한 라인을요, 돌파를 했었습니다. 네, 이번 달 초에. 다만 그 이후에 일단은 숨고르기 하고 있다. 이 돌파짜리를 지지 이 구간 확인하고, 네, 그 다음에 그 월봉상 보였던 그 앞전 매물을 좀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화하고 다시 한번 바로 직전 고점을 좀 돌파 시도하고 또 새로운 또 흐름을 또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변동성이 좀 많이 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올라가는 척 하다가도 급락을 시키고 또 올리고 이런 게 반복이 되기 때문에 뭐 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는 끌고 가는 부분도 맞고요. 다만 저는 이런 부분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장기 물량을 홀딩해서 진행을 하시되 나머지 이 비중으로 해서 트레이딩 전략을 조금만 더 믹스해서 섞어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그냥 끌고 가시는 것보다 월등히 많은 수익을 좀 구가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지금은 시장 상황이요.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고 차익 매물 또 이런 쪽 압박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또 다음 주 뭐 금리 인상 미국 관련해서 이벤트 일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변동성을 좀 많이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라도 이런 세부적인 전략을 조금 더 추가해서 가미해서 진행을 하셔야지 리스크는 낮추고 수익을 많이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부분으로 리스크를 해지한 다음에 번 돈으로 해서 빠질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 이런 전략 상당히 유효하다. 이 종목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신성이엔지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작성을 했고요. 해당 자료 안에는요, 네, 1차, 2차, 3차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장 상황별, 상승장, 하락장 또는 횡보장 이런 시나리오를 잘 만들어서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전략을 좀 기술을 해놨습니다. 또 하나 시장 상황별로 해서 1차 목표, 2차 목표, 3차 목표 이런 식으로 해서 대응점도 다 말씀을 드려놨고요. 이 자료를 받아보시고 진행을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리스크는 낮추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베스트 전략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이런 분들이 또 계십니다. 아, 나는 주식 초보자라서 이런 자료를 좀 받아봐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잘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도 다 염두에 둬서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세부적으로 자세하게 쉽게 전략을 좀 기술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은 절대 하실 필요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해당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신성이엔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좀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 받아보시고서 남들 수익 벌 때 같이 따라서 좀 많이 수익을 좀 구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정말 좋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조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하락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별 생각 없이 몇십만 원, 그 다음에 뭐 10만 원, 또 50만 원, 뭐 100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확신이 없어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50만 원, 혹은 100만 원으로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시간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전 문자로 급등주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시간 <clears throat> 대응방에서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매수해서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이런 식으로 수익을 봤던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직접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아주 열정적으로 배우면서 그렇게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튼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액으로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천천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점차 투자 원칙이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작은 금액이 불어나면서 뭐 100만 원으로 100만 원으로 1억, 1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실시간 단기방 있죠. 그리고 단기 급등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방자 빼고 단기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문자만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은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만의 투자 원칙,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 성공은요, 특별한 능력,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아는 평범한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게 주식 시장인데요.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나만의 원칙을 꾸준히 지켜나가 얼른 계좌를 불리셔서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